제이십육 회 전주국제영화제가 우리는 늘 선을 넘지라는 주제로 이번 주 개막합니다. 조직위는 기후와 쓰레기 문제 등 이 시대의 화두를 온 오프라인으로 전달할 다양한 방법을 고민 중인데요. 환경 문제를 중심으로 차별과 혐오를 넘어서자는 사회적 메시지가 담긴 작품들을 소개합니다. 플라스틱을 먹고 사는 우주인. 식량난에 지구를 찾았는데 여기저기 주식인 플라스틱이 넘쳐납니다. 지구인 푸름을 만나 펼치는 모험과 여정은 아슬아슬 이어가는 지구 환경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와 협업하고 다큐멘터리와 극영화가 섞인 새로운 도전인 심형준 감독의 영화 클리어입니다.
기존의 환경에 이제 파괴된 거에 대한 심각성이나 이런 영상 많이 접했을 텐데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이 영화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마지막에 아주 작은 불편함이라도 느끼실 수 있다면.
수컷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줄무늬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줄무늬 있는 병아리들은 다 골라내고 컨테이너 이제 쓰레기차에 다 쏟아붓죠.
설치 예술작가이기도 한 김화용 감독은 다큐멘터리 집에 살던 새는 모두 어디로 갔을까를 통해 자본주의로 사라져버린 우리의 감각들을 들여다봅니다. 현대 공장식 축산의 피해자인 닭을 통해 원활한 순환을 위해 길들여지는 존재들은 비단 동물뿐만이 아님을 작품은 이야기합니다.
먹고 안 먹고 소비를 하고 안 하고 그런 어떤 소비 중심적으로 동물권을 사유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어떤 구조 안에서 잘 보이지 않는 구조 안에서 그냥 놓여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밖에도 다큐멘터리 무색 무취는 반도체 공장 현장에서 카메라가 포착할 수 없는 냄새와 물질적 오염을 추적하고, 해외작 콜렉티브 모놀로그는 아르헨티나 전역의 동물원들이 보호구역인 생추어리로 변하는 과정으로 관객을 초대합니다. 전주국제영화제는 이 시대의 화두인 지속 가능성을 오프라인으로 실현하고자 기념품 제작을 확연히 줄였습니다. 전년도 현수막 등을 폐기하는 대신 지역의 새활용센터와 협업해 친환경 소재 기념품을 소량만 만드는 것입니다.
저희가 원래 굿즈들을 되게 다양하게 제작을 했었어요. 근데 올해는 쓰레기 문제 같은 것 때문에 다양한 굿즈를 생산하지 않고 오로지 엽서 집이랑 포스터만.
사월 삼십일 개막해 십 일간 펼쳐지는 이번 영화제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메시지를 담은 이백여 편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지구 새로봄, 전주MBC 목서윤입니다.